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오늘 시간 주역 육효 시간입니다. 아, 오늘 제목은 소름 끼치는 이재명, 곧 닥칠 삼각파도에 골로 가네 라는 제목입니다. 아, 이재명이가 어, 어, 얼마나 어, 아주 뭐 살아날 거 거치 지금 뭐 다들 이재명이를 지지하거나 따르는 좀 뭐 간첩 좌파들 다 뭐 어떻게 이재명이 다 살아난 것처럼, 음? 살아난 것처럼 살아날 것 같이 이렇게 다들 뭐 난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재명이는 어, 어떻게든 세상이 두 쪽이 나도 죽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진 죄가 많아서. 진 죄는 우리가 세상에 죄를 졌으니까 벌을 받는 거지, 죄를 짓지 않으면 벌을 받지 않습니다. 이재명이 때문에 스무 명이 넘는 사람들이 구속이 됐고 다섯 명이 생목숨이 다 끊어졌어요. 하늘에서도 이재명이가 얼마나 큰 죄를 졌는지 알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하늘에서 이재명이 하나만 잡아가면 안 되고 잡아갈 놈들이 많으니까, 더불어 범죄당 안에서도 제대로 된 국회의원들이나 아주 훌륭하신 그런 의원님들이 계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렇지만 이재명의 범죄자를 갖다가 추종하는 그런, 아, 제가 볼 때는 도적놈들이지 뭐. 그런 도적놈들을 하늘은 아, 용서치 않는다. 왜? 그 도적놈들이 이 나라를 운영을 하고 경영을 해나간다고 하면 나라 국민들을 다 도적대로 만든다는 얘기예요. 그 도적대로 만들 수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 이 나라 국민들이 도적의 무리에 가담하지 않거든. 자, 그러면 이재명이가 지금 앞에 쓰나미 하나를 넘겼죠. 구속, 예, 어, 구속영장 실질심사에서 불구속으로, 어, 유창훈이가 아주 그걸 꺼내줬잖아. 어, 그 유창훈이가 나중에 하늘의 벼락을 어떻게 맞는지 그것도 한번 보세요. 유창훈이 저 천벌 받아요. 어, 판사들이 천벌 받을 판사들이 엄청나게 많아. 우리나라 대한민국에. 옳은 판사, 훌륭한 판사, 진짜 판사다운 판사도 있지만, 이 우리법 연구회 같은 이건 좌파 판사는 북한에서 지령받는 이적 단체들, 우리 반국가 단체, 반국가 세력이라고 보면 돼. 반국가 세력의 판사들이, 그게 우리 어떻게 우리나라 판사들입니까? 자, 그 유창훈이 때문에 살아났지만 요번에 오는 삼각파도는 넘어갈 수가 없다. 삼각파도는.
우리 삼각파도 하면 뭐, 예, 우리가 어, 그 바다 가운데 뭐 버뮤다 해역이라고 가면은 뭐 비행기도 뭐 아주 배라는 배는 다 없어지고 마는 그런 뭐 삼각파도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예요. 삼각파도는 어떠한 배도 살아남지 못한다고 하죠. 근데 이재명이가 어쨌든 앞에 지금 어, 앞에 큰 파도 해일을 넘겼는데 이제 올 파도가 삼각파도가 와요. 자, 십일월 팔일 날이면 입동이 이제 시작됩니다. 십일월 팔일, 양력 십일월 팔일이요. 십일월 팔일. 십일월 팔일이면 여기가 뭐냐면 음력으로 시월달 시작이 입동. 입동, 겨울이 시작되는 거예요. 입동. 여기 이제 이게 이제 음력 시월이 되는 거고, 십입동이 돼. 십일월 팔일. 십일월 팔일이 오면은 뭐냐면 해월이 돼. 해월이 돼서 여기 더불어범죄당 사해충. 박살이 나는 거예요. 사해충이 박살. 왜냐하면 인사신 사명살 걸린 데다가 사해충을 맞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어떻게 돼? 당에 지금 내란이 일어나겠죠. 자기는 자기 세력이 있고 이재명이를 쫄쫄 빨아대는, 이재명이 어디 뭐 꺼지도 다 빨아대는 그런 인간들이 있어서 자기는 뭐 수습이 될 거라고 하지만 시월 입동이 되면서 당에 내란이 일어나면서 여기 어떻게 돼? 자기는 해묘미 하니까 아, 나는 괜찮다. 여기 생을 받으니까 해수가. 근데 여기 곧 자월이 오잖아. 십이월 칠일이 가면, 십이월 칠일, 십이월 칠일 가면은 자묘 사명이 때려지는 거야. 자기한테 자묘 사명. 자, 사명살이 이제 내리죠. 이제 이 하늘에서 사명살. 그러니까 십이월 칠일이 가면 사명살이 이제 떨어지는 거야. 십이월 칠일, 양력 십이월 칠일. 십이월 칠일. 사명살이 떨어지면 사명은 뭐야? 처음에 사명은 감옥에 가는 게 첫 번째 형이고, 두 번째 거는 내 몸이가 만신창이가 되니까 병원에 가서 수술하고 꿰매고 사고 나서 피 터지고. 세 번째는 뭐냐면 그 골육상쟁, 피를 다 그냥 골육상쟁이야. 머리 대가리 터지라고 싸워서 두드리 맞고 깨지고 막 서로가 막 싸우고 그 싸움이 아주 그냥 진전이 날 정도로 골육상쟁을 하는 것이 그게 사명살이에요. 그러면 골육상쟁이 어디겠어요? 자기네들끼리 골육상쟁을 해요. 아니면 또 감옥 가. 감옥, 감옥문이 열려 있어요. 근데 교도소 가는 거. 거기다가 뜻하지 않은 사고 벌어져. 자, 지금 더불어범죄당이 안에 내란이 있나고 자기가 수습이 안 되고 자기한테 어떻게 되겠어요? 십이월 달, 십이월 팔일이 지나면 법정 구속이 되든지 될 수밖에 없는 상황, 뭐, 이 상황까지 이제는 올 겁니다. 그런데 거기다가 뜻하지 않는 일이 벌어집니다.
그 삼각파도의 마지막 뜻하지 않는 일은 본인도 생각지 못한 곳에서 일이 벌어집니다. 삼형살이 오니까 그 삼형살의 형살이 하나가 어떤 것이 될지는 나중에 잘 보면 이제 그때 알게 돼요. 그 삼형살이, 삼형살이 올 때는 지가 죄를 많이 졌어요. 그러니까 옛날부터 싸놓은 똥이 많아. 똥을 많이 싸놨는데 어느 똥은 어디다 묻어놓고 뭐 깔려놨는데 지가 돌다 보니까 지가 지 똥 지 다시 밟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지도 못한 똥을 다시 밟아가지고 지가 거 자빠져가지고 대가리가 터지고 절벽으로 떨어져 간다 보면 돼. 그래서 자, 이 그 이제 구속 제 구속 구속을 이제 뭐 법정 구속이 되고 하니까 이리 쫓기고 저리 쫓기고 이리로 도망갈까 해외로 도망갈까 어디로 도망 망명을 할까 막 이제 이러고 있는데 때뜻하지 않는 지가 싸놓은 똥, 지가 버디기로 싸놓은 똥이 지가 그거를 어디다가 어 뭐 잘 이렇게 이제 다시는 그걸 안 받겠다고 하고 똥을 뭐 일상 슬쩍 덮어놨는지 모르지만 그 똥에 지가 빠져서 뒤지게 되는 거예요. 거의 어 십일월, 그러니까 이 십이월 칠일, 양력 십이월 칠일이 오면 자월이 오니까 자묘 삼형이 되면은 그렇게 일이 시작이 되고, 어, 어쨌든 이재명이는, 어, 하늘에서 이 지옥의 사자들이 진짜 어마무시한 야차들이 와서 데려갈 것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이재명이 때문에 죽은 그 원혼 원기들이 피눈물을 흘리고 저승에서 지금 저렇게 내려다보고 있는데, 거짓말 저렇게, 아니 단식을 이십 며칠을 한 것이 뭐 지금 뭐, 뭐 쇼를 하더니 재판장에, 어, 재판부에 그 지금 뭐 건강이 어째서 뭐 재판을 못 받는다, 뭐 국정감사를 해서 뭐 못 받는다, 이런 개쓰레기 같은 이게 말도 안 되는 짓거리들을 하고, 거기다가 어, 요번에 뭐 당무에 복귀한다고 나와가지고 아주 뭐 당당하게, 아니 그 사람이 무슨 이십 며칠씩 그렇게 단식을 했어요? 얼마나 됐다고? 그거 자기 회복하려면 어 이십 며칠 어 그 회복하려면 최악 한 달 달포, 달포 이상은 어 한 두 달은 가야 회복이 될 텐데, 쇼도 쇼도 그렇게 사람을 국민들을 다 속이고 아주 어? 악귀 중에 악귀 중에 상악귀 악령이라고 저는 그렇게 제가 표현하고 싶습니다. 이재명이는 이 세상에 지금 우리 이십일 세기에 이런 이재명이 같은 사람이 우리나라 대, 어, 대한민국의 정치의 야당의 당수라는 것이 진짜, 어, 이것은 역사 이래 나중에 우리 역사 후손들이 어떻게 표현할지는 그때 아, 역사가들한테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주역 육회 시간. 아, 제목, 아, 소름 끼치는 이재명, 곧 닥칠 삼각파도 골로 가네. 완전히 이제 골로 완전히 잭하고 갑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